안내 말씀드립니다. 경의중앙선 용산역에서 이촌, 용문 방면 전동열차는 정상 운행 중입니다. 용산역에서 경의중앙선 양방향 모두 환승하실 수 있으니 열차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경의중앙선 용산역에서 이촌, 용문 방면 전동열차는 정상 운행 중입니다. 용산역에서 경의중앙선 양방향 모두 환승하실 수 있으니 열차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안내 말씀드립니다. 출입문 오른쪽 벽면이나 의자 밑에 있는 비상손잡이를 돌리면 손으로 문을 열 수 있습니다. 임의로 조작하지 마시고 차량 화재 등 비상시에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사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 역은 동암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그리고
안전하게 물러서시기 바랍니다.